천마 화이팅!
안대장 화이팅!
만세! 만세!
거야.
아니 그러면
또 그다음에 요것도 사슴이고 요거는 요거 요게 눈이고 이렇게 뿔이 이렇게 이렇게 있네.
아니 그러면 이게 뿔이고 사슴이고 이거 눈이고 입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다리고.
음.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요게 한 마리, 요게 한 마리, 요게 한 마리 이런 식이야.
이게 새 같은데 불이 나온 거 새 아니야?
그다음에 요 요것도 뭔가 있어. 근데 이제 몽골 애들이 그렇게 해서 해놨어. 그러니까 딱 그려놓은 거 보면 요 다리, 요 다리잖아.
아, 다리라고.
엉덩이고, 엉덩이고 굉장히 예술적으로 요 요게 요게 눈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뿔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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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놓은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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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아니 이렇게 깨진 돌에다 그려놨을까요?
아니,
왜 위에 표피가 떨어져 나갔을 수도 있어.
떨어진 것도 있고. 고생 많습니다.
Good morning, 몽골.
찍어요?
아니, 가세요. 한마디. 박담 아, 한마디.
좋은 아침.
반갑습니다. 즐거운 하루를.
아니. 아니.
몽골의 아침은 춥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한참 쳐다봐야 돼.
별로 가는.
참 좋았습니다. 아주 새로운 경험이고 어, 처음 와가지고 배우면서 계속 어, 안전한 여행을 어, 모두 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고 나도 좋고 건강한 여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몽골 좋습니다. 특히 여기 홉스골 아주 호수가 좋네요. 아, 앞으로 다시 한번 오고 싶은 마음인데 기회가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화이팅!
스타트.
찰까?
얘기를 하라고요? 네. 이번 여행 참 좋습니다. 어, 몽골이 더욱 푸른 몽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여행이 그런 푸른 몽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예, 몽골의 아침은 늘 아름답습니다. 그 한국에서 몽골에 대한 생각은 어, 어떤 모습일까 궁금했는데 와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아름답고 넓은 초원과 어, 많은 양떼들이 우리를 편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어, 몽골 못 살은 나라, 우리를 지배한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삼천 년 이상 된 어떤 사슴돌, 그다음에 천마의 어떤 모습을 보고 이들의 위대한 문화유산을 느낄 수 있었고 앞으로 몽골을 더 위대한 나라로, 위대한 국민을 여기고 친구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몽골 여행은 어, 행복했고 앞으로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인민군 회담
자, 좋은 아침입니다. 즐거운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끝.
예?
멋있습니다.
뭐, 얘, 얘기하세요.
어, 무섭다. 근데 지금 아니, 얘기해.
무슨 보물 이야기예요? <laughs> 아니, 나 사진 찍으다 잘 계셨습니까?
저는 지금 몽골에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저는 몽골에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얼마나 추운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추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한여름도 이게 겨울입니다.
아니, 뭐 특별할 것이 없는데.
배경도 좋고.
다음에 할게요.
즐거운 여행 됐니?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이렇게 나가요.
극강 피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
아, 저는 안 오려고 무지무지 애를 썼는데 역시나 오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우리 이미선 씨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행복하세요.
제삼십팔 차 고조선 유적 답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안동희 대표님이 잘 이끌어 주시고 신익재 대표님, 저리고 오기씨, 그다음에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남은 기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이거는 그래도 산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힐링과 치유의 여행이 됐으면 좋겠는데 날씨는 춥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는 이 몽골 땅에서 많이 즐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게 돼서 무척 영광스럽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
입으면 되잖아.
Аялал маш сайхан болж байна. Тэгээд хүрч ирсэн бүх хүмүүстээ маш их баярлалаа. Эрүүл энх байх болтугай.
자, 인사님 빨리 와서 어디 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와스코 여행사 대표 간저력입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영광하고요. 우리 너무 재밌게 여행 잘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breath. One, two, three, fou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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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Увс нуурын архи, увсын.
오.
Энэ увсын архи.
이거 옵스호수에서 옵스 аймг에서 나온 술인데요. 옵스호수라고 술이요.
네. 좋은 술인가 보네. ингээд аян замын та нартай сайн яваарай гээд энэ нэг хундаг.
우리 잘 샀다가 가는 길은
хундаг юу яана? 어, чи энийг нэргүүд бариулахгүй идээгөөч нэргүү.
자, 먹이.
아니 저거 마시고 먹.
알겠다.
밑에.
Энэ арван гурав байгаа юм биш үү?
Одоо хэд байна чи?
арван гурав.
арван гурав.
арван гурав.
арван тав.
아, 중앙 카메라에
арван тав байна.
арван зургаа.
Аа, надад арван зургаа. Одоо ингээд юу болж байна? Тэр энэ хэд болж байна?
자세가 어, 새로운 패션이네. 고맙습니다. 아, 야리꾸리한데 지금.
бүгдээр болж байна.
야리꾸리했어. 이불랑 말랑, 이불랑 말랑.
아니야, 지금 우리 잘 가라고. 어. 간일이 무슨 일이.
자, 이제
잘 가라고.
네, 그게 다르요.
야, 이거 아침부터 보드카에 취해가지고 그냥 다들
아침부터 보드카에 취해가지고 큰일 났네, 이제.
오, 아침부터 많이 따랐어. 제일 조그만 잔 받으세요.
조그만 잔.
감사합니다.
야, 이거 보라보라.
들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들고 찍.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그 뒤에 줄을 좀 간격 좀 유지해 주실래요?
네, 게르 사장님께서 저희 출발을 지금 축하하는 의미에 그 홉스골에서 제일 유명한 술을 좀 주셨습니다.
뭔가 제가 энэ хондог өгөөд. Тэгээд яваад ингээд манай Монгол орныг үзээд буцлаа. Ингээд дахин дахин ирж гараа Монголын уулын нутгийг ингээд сайхан сонирхож гараа гэж хүсэг өрөөгөөд ингээд энийг та бүгдийг далай ээжтэй даатгая.
За.
За. Далганзад бурхандаан даатгая. Даян дээр бурхандаан даатгая. Хамгийн сүүлд нь та бүгдийг өөрөө дааж яваад нэг очие да. Тэгээд яг.
우리나라 몽골에 이렇게 와줘서 감사하고요. 거기 또 이 집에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 가는 길이 무슨 사고도 없이 잘 가라고. 그리고 이 술은 이렇게 다 같이 한잔하고 갑시다고. <laughs>
За ингээд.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Үндэсний ерөөл магтаалын хөгжим. Тэгээд энэ Галчирын хурдан адууны магтаал гэж одоо Хэнтий аймгийн Галчирын энэ адууны магтаалаас монголчууд адуу шүтээд ахаад хийнэ байлгаж байгаа.
어, 야, 어떤
Болох юм уу? За за.
그리고 이거 몽골 몽골 전통 노래인데요. 거기 말을 몽골 사람들은 말을 되게 좋아하니까 말을 노래 직접 예, 직접 해줬다.
Сандлаа гэж.
Элбэгэ керин хурдыгы дойрасан, эттери керин ургы хайчиге салгасан. Наранги веде тэнгэрийн адил тустай, начин хүргэн чикэ юга салбада дуудаад, карин урта күтүү юган хутбадат, эрдэнэре толгой юган хайдан, эртэцгаан шүт юга яралдуулан, эзэн харан харан ихэдэг, эзэн сэргэ хан хан үрсэдэг. Галшарын хурдан бүжиг гал бодрог дуртай нүнэн гадар татдаг шантай нүнэн дураг сайхан биетэй нүнэн туйлын хурдан бодомтой нүнэн төрийн наадамд төрүүлдэг нь үнэн.
춤춰 전대요.
어? 어, 춤춰도
아, 누구? Түжиг. За ингээд одоо та нар чөлөө түжиг аян маягараа.
자, 자, 이제 дархтын дуу, цаатангийн дүнд дуу.
차트 노래요.
цаатан.
Мал мэдэхгүй хүмүүс янз янзын хөдөлгөөн хийж морь малыг яаж.
이쪽으로 오세요.
화이팅! 고조선 유적 답사회 화이팅!